안녕하세요, 판타지. 안녕. 저예요, 저 여러분. 재윤이라고요. 잠시만요, 여러분. 잠시만요. 잠시만. VM만 하면 땀이 나네. <laughs> 내가 살다 살다 이재윤 침대에도 누워보고 이렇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이러면은 제가 자는 걸 볼 수 있겠죠? 이러면 자는 걸 볼 수 있겠지? 꼬신 거 아닌데요, 여러분? 5살 애기, 5살 애기, 5살 애기 피부는 아니에요, 여러분. 5살까지는 아니고 한 8살? <laughs> 한 8살 되겠다, 8살. <laughs> 유나 오늘 봤는데 키 진짜 너무 커서 놀랬어. 제가 큰가? 모르겠는데. 잘 모르겠어요, 여러분. 저는. 짱 커? 아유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또 커도 또 크다고 막 또 안 귀여운 건 아니더라고요. <laughs> 냉장고만 하다고? 냉장고만 하긴 하죠. 저희 또 멤버들이 또 한 냉장고 하니까 그 냉장고 저희 22일 날 오픈식 하러 갑니다, 여러분. 아, 나랑 하루만 사귀자고. 하루 사귈 거면 왜 사귀지? <laughs> 하루가 사귀어지나? 재윤이 입에 넣고 아라라라라라 하고 싶다. 미투 <laughs> 미투요. <laughs> 이재윤 진짜 볼봐. 뽀뽀 갈길까? 뽀뽀 도대체 어딜 갈기고 싶어서요, 여러분. 갈긴다는 말까지 써요? 얼마나 볼이 도대체 뭐 어땠길래 갈긴다는 말을. 뽀갈 500번? 괜찮은데? 뽀갈 500번이면. <laughs> 이거 good night 찡찡인데. 지금 각도 good night 찡찡인데. 맞죠 이거? 갈게요 여러분. 안녕.